네. 키도 크시고 비율도 좋으세요.
200m 정우성 느낌 난다. 200m.
약간 류수영 씨도 느낌 나요.
너는 장미보다 아름답진 않지만 그보다 더 진한 향기가
잘 어울려.
아무 말도 없는 그대 나만을 바라보며 변함없는 미소를 주네.
나는 울고 싶지 않아. 다시 웃고 싶어졌지. 그런 미소 속에 비친
그대 모습 보면서 다시 울고 싶어지면 나는 그대를 생각하며 지난 추억에 빠져 있네. 그대여.
뭐지?
아, 어렵다.
어렵다.
대표님이면 이렇게 뭐 이렇게 눈 시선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코치해줄 정도로 좀 이렇게 민감하게 잘 알아야 되거든요.
네.
광고니까.
예.
장미 볼 때도 좀 이렇게 어색한 그런 게 좀 보였고 중요한 거는 제 미소 속에 비친 그대 말하는 그 장미는 붉은 장미입니다.
그렇겠죠.
아, 그래요? 제 분홍 장미를 했는데.
핑크 장미라서 지금 기분이 언짢으셨네.
큰 실수를 했네요.
네.
제작진이. 큰 실수를 했어.
Music Network, Mnet.